이번에는 음, 그 우리가 점을 보러 오면 잘 안 될 사람도 있고 잘 될 사람도 있잖아요.
네. 네. 네.
특징과 기운이 어떤지.
기운. 잘 된다? 뭐, 뭐 금전을 뭐 이렇게 잘.
그러니까 딱 봐도 아, 이 사람은 점을 봤을 때 어, 좀 잘 될 것 같아. 아니면 뭐 아, 이 사람은 <laughs> 점을 봐도 뭘 해도 안 되는 것 같아.
그럼 제가 그냥 빗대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일단은 성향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근데 뭐 내가 준비가 철저히 돼 있거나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잘 될 것 같아. 누가 봐도 잘 될 것 같아. 근데 그 분의 개인적인 집안의 환경이라든가 뭐 조상적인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안, 어지러워져 있을 때는 이런 분들은 이런 것만 풀면은 굉장히 잘 되는 케이스들이 있는가 반면에 대- 우리가 점사를 봤을 때, 어, 이 사람은 사업에 운도 있고 뭔가 잘 될 것 같아. 차려놓으면. 근데도 불구하고 성격적인 부분 때문에 뭐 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간혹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운기도 되게 중요하지만 자, 그 분의 성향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의심하시면 안 돼. 자기가 뭔가를 했을 때 확고한 그런 확신이 없으면 뭘 해도 저는 안 된다라고 판단이 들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잘 되시는 분들 보면은 자신감이 굉장히 많, 커요. 본인이. 자존감도 되게 높고, 그리고 남 기도 팔랑거리지 않아. 내 주관대로 잘 가시는 분들이 있는가 반면에 남들이 봤을 때는 되게 그냥 설렁설렁 해 보이고 막 겉으로만 막 이렇게 기사라 가지고 이러고 다니고 있는 것처럼 보이나 실상 그 사람 속내까지 보면 그 사람은 잠을 안 자서라도 남들한테 보이지 않는 곳에서 굉장히 열심히 뭔가를 준비를 하고 어, 철저히 관리를 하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음,
근데 그런 부분, 내면적인 거는 솔직히 겉으로 보여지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인간 대 인간으로 봤을 때는 모르겠죠. 그냥 밖에 나와서 뭐 허세 떤다, 뭐 어, 자신감만 충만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지만 무당견에서 봤을 때는 속내까지 이렇게 알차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굉장히 잘 되시는 분들이 있어. 근데 이렇게 준비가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까 말했다시피 무당 견해로 봤을 때 조상이 험하고 내 운기가 안 좋고 하는 것들이 있다면 점을 보러 왔을 때 이런 것들 풀면 얼마든지 잘 될 수 있어, 있어요 라고 하고 풀게끔 유도를 하고, 또 그냥 허세만 진짜 가득 찬 사람들이 있어요. 어, 막 이러면 나는 이쪽에 관심이 많아서 아는 게 많고요. 뭐 이쪽도 관심이 많아서 아는 게 많고요. 돈은 있어서 이걸 차릴 수 있고요. 라고 해도 실상 겉으로만 그렇게 보여지고 속은 게으르고 뭔가 남이 나를 좀 끌어줬으면 좋겠고 약간 뭐 준비가 철저히 안 되고 그냥 겉으로만 어, 너 막연히 잘 될 거야 라고 뻗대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뭘 해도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좀 그런 면에서 좀 차이점이 있지 않나 싶어요. 예.